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제가 매수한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달에도 역시나 TQQQ 그리고 TIGER 차이나전기차, TIGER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습관의 힘이라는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 책 표지에 보면은요, 반복되는 행동이 만드는 극적인 변화 이렇게 써 있어요. 왜 우리는 후회할 줄 알면서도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가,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런 소 제목이 나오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뭐 몇 가지 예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중심 내용은요, 어떤 신호가 포착이 되고 그로 인해 반복 행동을 하면 그에 따른 보상을 확실하게 주어지면요, 좋은 습관이 생긴다, 이런 어떤 기본 테두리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인들이 처음에는요, 양치질을 잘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아 관리가 굉장히 안 됐었다고 그래요. 미국이라는 나라가요, 점점 부유해지면서 단 음식을 많이 먹는데 그에 비해서 양치질을 하지 않으니까 치아 건강들이 굉장히 안 좋았대요. 어떤 광고계에 유명하신 홉킨스라는 분이 계신데요. 친구가 이제 치약을 들고 온 거예요. 이거 좀 광고해줘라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때까지는 사람들의 인식이 뭐 양치질 하는 그런 문화가 아니어서 별로 이렇게 탐탁하게 생각하지 않았대요. 그런데 친구가 계속 와서 이제 부탁을 하니까 거절할 수 없어서 그러니까 생각을 한번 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의학 관련된 책들을 이제 많이 읽으면서 연구를 했겠죠. 그럴 때 어떤 치태라는 거에 대해서 딱 포인트가 잡혔나 봐요. 치태라는 건 이제 치아 겉에 생기는 그런 플라그라고 말하는 그런 걸 말하는데, 그거는 사실 양치질을 하지 않아도, 굳이 이제 치약을 묻혀서 양치질을 하지 않아도 우리가 뭐 사과를 먹거나 물을 마시거나 이렇게 손으로 긁어내도 다 없어지는 거래요. 그런데 그 홉킨스라는 광고업계 그 분은 그 치태를 딱 포인트로 잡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광고를 했대요. 혀로 당신의 치아를 느껴보십시오. 필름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때 필름은 이제 치태, 플라그를 말하는 거죠. 당신의 치아에서 하얀 빛깔을 빼앗아가고 충치로 발전시키는 주범입니다. 미소 짓는 미녀들 옆에 이런 글을 또 써놨대요. 주변에 아름다운 치아를 가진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둘러보십시오. 지금 수백만 명이 새로운 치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자이면서 왜 그대의 치아를 뒤덮은 거무튀튀한 필름을 방치하시는 겁니까? 펩소던트로 그 필름을 제거하십시오. 그러니까 그때 갖고 온 치약의 이름이 이제 펩소던트 이렇게 됐었나 봐요.
그래서 그게 굉장한 효과를 발휘했었대요. 그래서 치약을 굉장히 바, 많이 팔았다고 합니다. 저는 TQQQ 계좌를 세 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 중에 한 계좌는 이렇게 매달 초에 이십만 원어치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그럴 때 저에게 있어서의 신호는 그냥 달이 바뀌는 새 달이 되면 어, 나 이십만 원어치 사야 된다, 그냥 그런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수를 하는 그런 반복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보상은요, 어, 어떤 내가 보상이라 그러면 받는 거지만 아직은 저에게 수익금이 크게 되지 않아서 계속 모아나가고 있잖아요. 지금에 있어서의 보상은 그냥 늘어나는 주식 수를 보면서 든든한 그런 느낌을 갖는 겁니다. 아, 이번 달도 해냈구나. 이번 달도 열심히 살았고 이렇게 나는 계획된 대로 이렇게 매수를 했구나 라는 그런 보상입니다. 나중에 주가가 많이 오르게 되면 그로 인해서 수익금이 늘어나는 그런 굉장한 보상을 저는 받을 수 있게 되겠죠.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내는 그 동기는요, 열망이라고 합니다. 각자 어떤 돈을 벌고 싶은 그런 열망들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 내 인생, 내 아이들의 인생, 또 더 넓게는 그런 가족들의 인생들까지 바꿔보고 싶다, 바꿔주고 싶다라는 그런 열망이 크기 때문에 이런 하락기에 두려워도 견디고 참고, 아니면 또 공부를 열심히 해서 확신을 가, 갖고 어, 세일 기간이라는 즐거운 마음을 갖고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해 나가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습관들이요, 나중에는 분명히 큰 보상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수요일이죠. 오늘도 참 애쓰셨고요. 그러면 평안한 저녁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